자, 이제 마지막 이제 시간입니다. 그 도산 절차를 정리 한번 했지만 그래도 실무상으로 연습을 좀 더 해보고 경매 마지막 절차로 명도 집행 실무. 명도하기 전에는 명도를 하기 위해서는 유체동산 집행 절차를 좀 알아야 돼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잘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동산 경공매 과정 처음 시작 등기부 요령부터 관련되는 여러 절차가 통합적으로, 복합 통합적으로 굉장히 많은 물량이 종합 정리 마무리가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봤던 파산 사례 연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채권이 있는데 갑자기 연락 없이 파산 면책 받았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러면 바로 그냥 소송을 제기하면 됩니다. 지급명령. 왜? 나를 연락 없이 누락시켰다는 얘기야. 그럼 나는 어떻게 한다? 그냥 소송을 제기해야죠. 그럼 답변서를 내겠지. 파산 면책했다. 그럼 나는 누락했다. 고의 누락이다. 그래서 최근에까지 연락했다. 응? 얼마 전까지 연락했는데 왜 나를 누락시켰냐? 이렇게 싸움이 되겠죠. 지급명령이 있는데 판결이 있는데 연락이 없이 면책됐다. 그러면 강제집행을 들어가야죠. 집행 들어가면 거기서는 면책됐다 그러면서 청구 이의소를 파산 면책한 다음에 면책됐다. 청구 이의소 얘기하면서 이 강제집행 정지하고 들어오겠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지급명령 판결이 있는데 나를 뺐다는 거는 고의 누락이다. 그래서 보통 법원에 판결이 있거나 그러면 누락시키면 고의 누락으로 보는 경향이 좀 있어요. 물론 예외가 있겠지만. 응? 조심할 게 뭐냐면 이거예요. <clears throat> 늘 조심할 게 뭐냐면 경매가 끝나면요. 꼭 염두에 두실게. 경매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많은 사람들이, 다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경매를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경매가 끝나자마자 파산 면책을 많이 해요. 파산 면책을. 이거 잘 염두에 둬야 돼. 입장이 바꿔서 우리에도 마찬가지일게요. 파산 면책을, 그러니까 경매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파산 면책을 생각할 거라고 머릿속에. 뭐가 문제되냐면 부동산에 가압류를 해놨어요. 경매 전에 가압류예요. 그러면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당연히 배당 참가 자격이 있어요. 당연 배당권자예요. 그래서 경매 끝나면 가압류권자는 금액 비율로 안분 배당을 받아요. 근데 안분 배당된 배당금을 찾기 위해서는, 찾으려면 집행 권한이 있어야 돼요. 경매가 끝났어요. 가압류로 배당받았어요. 이걸 찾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집행권원, 지급명령이나 판결이 있어야 돼. 그래서 지급명령 판결을 소송을 제기했는데 상대방은 뭘 기다리고 있어 지금? 경매가 끝나자마자 뭐 한다고? 파산면책. 그러면 가압류된 금액은 내가 아직 판결을 못 받았으면 가압류된 금액은요, 판결 받는 순간 내 돈이 된대요. 그러니까 파산면책 들어가기 전에 내가 판결이나 지급명령 받았으면 내 돈이 돼요. 안분배당 받은 게. 근데 이제 경매 끝난 다음에 지급명령 소송을 제기하면 파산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 가압류된 안분배당 받은, 내가 안분배당 받은 내 돈을 누가 다 가져가? 관재인이 가져가서 빚잔치 하는 데 쓴다 이게. 내 돈을 가져가서. 그리고 파산에서는 배당을 받으려면 반드시 채권 신고를 해야 된대요. 내 돈을 가져가서 배당하는데도 내가 신고 안 하면 못 받아 놔도. 웃긴 거죠. 어? 파산 채권자표에 채무자가 나를 채권자로 놓았어도 파산은 내가 채권 신고를 안 하면 배당을 못 받는데요. 그래서 파산 들어가면 반드시 신고하는 거랑 이걸 염두에 둔다. 경매, 부동산 경매 끝나서 가압류권자가 안분 배당 받을 거 못할 수도 있다. 왜? 파산 들어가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1억으로 가압류해서 2천만 원 안분 배당 받았어요. 그러려면 이걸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1억으로 지급명령이나 판결, 가압류와 같은 내용으로 또는 그 이상 내는 내용으로 지급명령 판결이 있어야 2천만 원을 내줍니다. 가압류를 1억 해서 2천만 원 배당받았는데 지급명령을 5천만 원만 들어가면 1억일 때 2천이니까 5천이면 1천밖에 안 될 거예요. 다시 배당합니다. 이걸. 의뢰인이 말이죠. 1억으로 가압류한 거 2천만 원 배당받은 거를 찾으려면 저 지급명령 받아와야 된다니까 이분은 법을 모르니까 2천만 원을 지급명령을 신청했어요. 1억으로 가압류해서 2천만 원 받은 거를 2천만 원만 탄다니까 2천만 원만 지급명령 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경매에 가니까 경매에서 안 된다. 1억으로 받아와야 2천을 주는 거다. 2천으로 받아오면 더 작아진다. 그래서 다시 1억으로 놓았어요. 근데 상대방이 파산했어요. 어? 그러면 이 배당받은 돈은 관재인이 가서